안녕하세요, 주부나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카스테라를 설탕을 아주 조금만 넣고 건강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계란 세 개를 따다닥 깨 넣어 주시고요. 또 뭐 넣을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설탕 반 컵만 넣습니다. 다른 데 보니까네 설탕을 한 컵 반이나 넣으라고 하더라고요. 자, 식물성 기름 삼분의 일 컵인데요. 저는 올리브 오일 넣었습니다. 해바라기 오일, 카놀라, 카놀라 오일, 콩기름 다 넣어도 됩니다. 소금 한 티스푼 넣고요. 베이킹소다가 어디 갔노? 여기 베이킹소다 한 티스푼 넣으세요. 차스푼 한 스푼입니다. 넣고요. 거품기로 매매 젓으면 됩니다. 매매매매 다 녹도록. 저는 카스테라를 좋아하는데 빵집 카스테라가 너무 달아가지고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. 근데 요거 밀가루 한 컵 넣고 만들어 보면은 맛이 완전히 뻥이 갑니다. 뻥이 가. 뒤에 한번 보시면 실실 초뽕할 겁니다. 니만 맛있지 뭐 사람 입맛이 다 다른데 다른 사람들 다 맛있겠나 이렇게 하실지 모르겠는데, 아이 저희 집 식구가 당뇨 있으신 분이 빵을 엄청 좋아하세요. 그래서 제가 요즘 요 빵을 자꾸 만들어 들다 보니까 밥통에다 식용유 바르세요. 그래야지 나중에 호로록 거리면서 나옵니다. 잘 미끄러지듯이 나옵니다. 미끄럼틀 미끄러지듯이 쑥 나오게 기름을 사박사박사박 바르세요. 없으면 일회용 장갑 끼고 그냥 슥슥 발라주시면 됩니다. 코팅이 잘 돼 있으면 그냥 안 발라도 됩니다. 뭐든지 그냥 되는 대로 하면 됩니다. 어렵게 생각하면은 더 어렵습니다. 아주 쉽게 쉽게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설탕을 자꾸 빵 만드는데 설탕을 많이 넣더라고요. 왜 설탕을 많이 넣지 이렇게 생각하고 설탕 안 넣으면 안 되나 이렇게 하고 한번 해봤는데 아주 잘 됩니다. 걱정 붙들어 매시고 한번 해보세요.
자, 밥통에 싹 넣어서 뚜껑을 닫으시고요. 자꾸 잠그고, 자, 메뉴, 메뉴가 어디 갔노? 메뉴, 만능찜, 만능찜 시간이 사십 분으로 맞춰줍니다. 시작! 사십 분 후에 뵐게요.
와우, 계란 냄새 정말 좋은데요? 와우, 칼. 음, 설탕이 원래 제가 넣은 것보다 세 배를 더 넣으라고 했는데 제가 삼분의 일만 넣었거든요. 삼분의 일만 넣어도 맛이 어떤지 한번 볼게요. 따란 따 따라란 따라라 따라 따라 따라란 따라라. 와우, 카스테라 제가 만들다니 너무 신기해서 춤을 추고 싶어요. 빵을 들고 들고. 오, 제가 정말 카스테라 좋아하거든요. 근데 카스테라 만지면 손에 기름이 막 번들번들거리고 묻고 너무 달아가지고 하, 정말 무서운 거예요. 먹고 싶기는 한데 입에 단 것이 몸에 독이 된다, 그런 말 있잖아요. 그래서 잘 안 사 먹고. 음. 와우, 바로 이 맛이야. 안 달면서도 카스테라. 와우, 촉촉하고 부드럽고 정말 맛있어요. 와, 우유랑 먹으면 진짜 뻑이 가겠는데, 뻑이? 그렇다면 우유를 안 먹을 수는 없죠. 짜잔! 와, 대박 대박. 아, 와, 진짜 만들기도 쉽고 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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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에 기름 하나도 묻어나지 않아. 아, 조금은 묻어난대요. <laughs> 뽕 때리지 마라! <laughs> 왜 자꾸 구라쳐? <laughs> 자꾸 만지니까 아까 처음에 만졌을 때는 안 나왔거든요. 음. 여러분, 지금 당장 슝 만들어 가세요. 슝 일어나세요. 당장 궁뎅이를 벌떡 일으키세요. 음. 이제 정말 집에서 계속 이렇게 요 카스테라 만들어 먹을 거예요. 저는 참고로 찹쌀 도넛이랑 카스테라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계속 카스테라를 먹고 싶은데도 빵집에 가면 못 사고 그냥 왔거든요. 진짜 맛있네. 음. Good! Good, good, good. 빵빵빵빵빵빵빵빵 빵빵 빵빵 어, 빵빵 빵빵. 치아라 고마 들어가라 고마 시끄럽다 이러시겠다. 자, 이제 내일 뵙겠습니다, 여러분. 바이. 사랑합니다. 아시죠? 구독, 좋아요, 뿡뿡. 빨리 가라! <laughs>